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고려의 변화와 개혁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고려 후기의 정치 변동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무신정변의 배경과 전개 과정을 알 수 있어야 될 것이고, 특히 바로 이 무신집권기에 무신 정권을 지탱하는 지배기구의 변천 과정이 있습니다. 그 변천 과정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이 무신집권기에는 농민과 천민의 봉기가 전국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무신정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무신정변은 천백칠십 년에 일어났습니다. 자, 이 무신정변이 일어난 이유는 먼저 당시 왕이었던 의종의 실정과 향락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 그 의종은 원래는 개혁정책을 실시하려고 했으나 그것이 여의치 않게 되자 정치에 관심을 잃고 어, 술만 퍼마시게 되는 거지. 자, 그렇게 의종이 문신들과 함께 술자리를 갖게 되면 이 불쌍한 무신들은 뭐 제대로 먹지도 못한 채 호위를 해야 했기 때문에 이 무신들의 불만이 매우 컸죠. 자, 뿐만 아니라 보다 근본적으로는 고려시대에 끊임없이 전개되던 무신에 대한 차별이 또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자, 고려시대는 문신을 우대하고 무신들을 차별했기 때문에 무신들의 불만이 당연히 컸죠. 자, 그 다음에 하급 군인들도 국가의 에, 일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군인전이라고 하는 토지를 지급받는다라고 했는데, 이 문벌 귀족들이 군인들이 가져야 할 군인전까지 뺏어갔기 때문에 군인전은 제대로 지급받지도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어, 그 하급 군인들도 불만이 있었기 때문에 무신정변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지. 자, 그래서 천백칠십 년에 의종이 보현원이라는 곳으로 행차를 나갔다가 그것을 기회로 해서 정중부, 이, 이의방과 같은 무신들이 쿠데타를 통해서 황관과 문신들을 죽이고 그 의종을 폐위시킵니다. 그리고 의종의 동생이었던 사람을 왕으로 앉히는데 이 사람이 바로 명종이야. 그럼 명종은 당연히 허수아, 허수아비였겠지. 바로 이렇게 무신정변을 통해서 권력을 잡은 무신들은 그들의 회의 기구인 중방을 중심으로 해서 권력, 정치 권력을 행사를 했다라는 거. 자, 이 중방은 그전부터 원래 있었던 무신들의 회의 기구인데 무신들이 권력을 잡고 무신들이 정치를 하다 보니까 이 중방이 최고 정치 기구가 되는 거다. 그걸 꼭 기억을 하도록 하고. 자, 그런데 이, 이 무신들끼리 이제 상호 정권 쟁탈전을 벌여. 자, 무신정변을 실질적으로 이끌었던 이의, 이의방이 가장 먼저 권력을 장악했는데, 아, 이 이의방을 죽이고 정중부가 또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정중부를 또 죽이고 경대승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죠.
자, 경대승은 어, 일찍 죽어. 음, 스트레스로 죽었나봐. 경대승이 병으로 죽은 다음에 이의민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데, 이 이의민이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아빠는 소금장수였고 엄마는 절의 노비였어. 그러니까 고려시대는 부모 중에 한쪽이 노비면 곧 그 자식은 무조건 노비가 되기 때문에 이의민은 신분이 천민이지. 근데 그 천민이었던 사람이 고려의 최고 권력자가 된 거야. 그렇지? 자, 이런 이의민도 결국 최충헌에 의해 제거되면서 이제 이러한 무신들 간의 정권 쟁탈전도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 최충헌이 권력을 잡은 다음에는 무신 상호 간의 정권 쟁탈전은 거의 사라지게 되고, 그 이후부터 사 대 육십여 년간 최씨 정권이 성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의까지, 자, 왕은 허수아비고 이 최씨 가문이 모든 국가 권력을 독점하는 최씨 정권이 시작된다는 것이지. 자, 그렇다면 이 최씨 정권을 지탱하는 그러한 권력 유지 기반, 즉 지배 기구가 있었겠지. 그거를 꼭 알아둬야 되는 거야. 먼저 최충헌은 최고 정치기구로 교정도감을 설치한다. 자, 우리 그 최충헌 집권 전에는 이 무신들이 중방을 통해서 권력을 행사라고, 행사한다고 했지. 자, 그런데 최충헌은 중방 대신 교정도감을 설치하고 자신은 교정별감이 되어서 모든 국가의 사무를 다 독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가의 중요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을 하게 되었다. 자, 또 이 최충헌이 다른 무신들이 자기처럼 어, 죽일 수가 죽이지 못하도록, 자, 집권 무신들이 나, 집권 무신들이 자신을 해치지 않도록 사병을 양성하게 되는데, 이 최충헌의 사병 집단이 바로 도방이었고, 또 치안을 담당하기 위해서 경찰의 역할을 하는 그런 삼별초라고 하는 부대도 만들었는데, 이 삼별초도 역시 바로 최씨 정권의 사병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방과 삼별초는 최씨 정권의 군사적 기반이었다는 거, 이것도 좀 알아두도록 하고, 자, 최충헌의 아들 최우도 역시 집권하게 되는데, 최우 역시 교정도감은 최고 정치기구로 해. 그런데 새로운 기구를 만들어. 그게 뭐냐면 정방이야. 자, 자기 집에다 정방을 설치하고 문무 관리들의 인사를 바로 이 최우가 모든 것을 결정을 하지. 원래 인사권은 왕이 가져야 되는데 왕은 허수아비니까 음, 최우가 정방을 통해서 관리 인사권을 장악했다는 거 기억을 하도록 하지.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중방 얘기했었고, 교정도감 얘기했었고, 도방과 삼별초 얘기했었고, 정방 얘기했다. 각각의 특징과 기능 역할 알아두도록 하고, 자, 그리고 이 최우 때에는 몽골의 침략을 받아서 항쟁하기 위해서 강화도로 천도했다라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겠지. 자, 다음, 아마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거야.
자, 이랬던 최씨 정권도 최의가 김준에게 살해당하면서 결국 최씨 정권도 무너지고 아울러서 무신 정권 자체도 붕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무신 집권기에 바로 이 농민과 천민의 저항이 전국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다. 자, 먼저 그 농민의, 농민과 천민의 저항이 일어나게 된 배경부터 살펴보도록 하자. 자, 우리 아까, 아까 얘기했듯이 천민 출신이었던 이의민이 고려 최고 권력자가 되었지. 바로 이러한 신분 질서 자체가 동요하게 되는 것이고, 따라서 이 고려의 그 천민들도 이러한 그 하층 신분들도 고려의 최고 권력자가 된다는 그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신분 상승의 기대감을 갖게 되는 거지. 자, 이러한 고려의 신분 질서 동요, 그 다음에 이 무신들의 횡포, 또 농민에 대한 수탈, 특히 이 무신 출신 지방관들이 세금도 많이 걷고 농민들의 토지도 뺏으면서 아주 많은 횡포를 저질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바로 이 농민과 천민들은 이 시기에 집중적으로 저항을 하게 되는 거지. 자, 그럼 대표적인 농민봉기 알아보도록 하자. 첫 번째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 공주 명학소에서 일어난 망이 망소이의 난이야. 자, 공주 명학소니까 우리 소는 우리 고려의 특별행정구역 향부곡소, 거기서 말하는 소란 말이야. 자, 이 공주 명학소에서 망이 망소이가 봉기를 해서 충청도 지역을 휩쓸기도 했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경상도 지역에서는 김사미와 효심, 이런 바로 이런 농민이었는데 김사미와 효심이 난을 일으키기도 했었고, 특히 특히 최충헌의 산호였던, 그러니까 최충헌 집에 거주했던 노비 만적도 그 개경에서 개경에 있는 노비들을 불러 모아놓고선 선동을 하게 되지. 자, 무신정변 이래로 천한 사람들도 최고 집권자가 나왔다. 우리도 우리 최충헌을 비롯해서 우리 주인들을 죽이게 되면, 제거하게 되면 우리도 왕후장상이 될 수 있다. 왕도 될 수 있고 재상도 될 수 있고 모든 권력을 장악, 장악할 수 있게, 이, 이, 아, 모든 권력을 장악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게 되지. 자, 그랬다가 실천에 옮기지는 못하고 이제 발각되어서 아, 만적은 죽음을 당하게 돼. 자, 암튼 바로 이 시기에 바로 무신집권기, 바로 천백칠십 년에 무신정변이 일어나서 무신이 권력을 장악한 다음에 어, 그 강화로 피난 갔던 그 고려 정부가 개경으로 환도하게 되는 천이백칠십 년까지 딱 백 년 동안 무신이 집권했던 바로 이 시기, 바로 이 시기에 에, 그 시대 상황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몽골의 침략과 원외 간섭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영상 듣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